개인이 파산하면 집과 차를 잃고 길거리에 나앉지만 나라가 파산하면 어떻게 될까요? 국가는 사라지지 않는데 말이죠. 실제로 지금 이 순간에도 여러 나라들이 빚더미에 앉아 있고 언제 터질지 모르는 시한폭탄을 안고 있습니다. 그런데 정작 파산이 터지면 무슨 일이 벌어지는지 제대로 아는 사람은 많지 않죠. 오늘은 국가 부도가 정확히 뭘 의미하는지, 왜 일어나는지, 그리고 그 이후엔 어떤 지옥도가 펼쳐지는지 낱낱이 파헤쳐 보겠습니다. 먼저 국가 파산이라는 게 정확히 뭔지부터 짚고 넘어가야 하는데요. 사람들이 흔히 말하는 국가 파산은 사실 영어로 디폴트라고 부르는데 쉽게 풀어서 말하면 국가 채무 불이행이라고 합니다. 빚을 제때 갚지 못하거나 아예 안 갚겠다고 선언하는 상황을 뜻하는 거죠. 그런데 개인이나 기업 파산과는 완전히 다른 게 법원이 개입하는 것도 아니고 누가 와서 국가 재산을 압류해 가는 것도 아니거든요. 나라는 그대로 존재하고 국민들도 여전히 살고 있고 대통령도 계속 청와대에 있습니다. 그럼 뭐가 무너지느냐? 바로 신뢰가 무너지는 겁니다. 투자자들과 채권자들이 이 정부는 빚을 못 갚겠구나 라고 판단하는 순간 그 나라는 더 이상 돈을 빌릴 수 없게 되죠. 돈을 못 빌리면 석유나 의약품 같은 필수 물자를 수입하기도 어려워지는데요. 심한 경우엔 국가 자산을 통째로 넘겨야 하는 상황까지 갑니다. 이천십칠 년 스리랑카가 중국의 함반토타 항구를 구십구 년간 임대한 게 대표적인 사례예요. 이건 한 프로젝트 빚 때문에 벌어진 일이긴 했지만 이론적으론 국가 전체가 빚을 못 갚겠다고 선언한 뒤에도 비슷한 일이 얼마든지 일어날 수 있거든요. 항구라는 게 단순히 배가 드나드는 곳이 아니라 국가의 물류와 경제를 좌우하는 핵심 인프라잖아요. 그런 걸 거의 한 세기 동안 다른 나라에 넘긴다는 건 사실상 주권의 일부를 포기하는 것과 다름없는 겁니다. 결국 국가 파산은 나라가 지도에서 사라지는 게 아니라 그 나라에 대한 믿음이 증발하는 거예요. 그리고 그 믿음이 무너지면 모든 게 꼬이기 시작하죠. 외국에서 물건을 사올 수도 없고 투자도 끊기고 경제 전체가 마비되는 겁니다. 그럼 대체 왜 나라가 빚을 못 갚는 상황까지 가는 걸까요? 부패하고 무능한 정부가 돈을 잘못 쓴 게 큰 원인인 건 맞지만 사실 그것만으론 설명이 안 됩니다. 여러 복합적인 요인들이 겹쳐서 벌어지는 일이거든요. 가장 흔한 건 정부가 감당할 수 없을 만큼 빚을 너무 많이 지는 경우입니다. 처음엔 괜찮아 보여요. 이자도 제때 내고 원금도 조금씩 갚으니까요. 그런데 시간이 지나면서 이자가 눈덩이처럼 불어나기 시작하면서 나라 예산의 엄청난 부분이 빚 갚는 데만 쓰이게 되죠. 이걸 부채 함정이라고 부르는데 쉽게 말해서 빚의 늪에 빠진 상태라고 보면 됩니다. 새 빚으로 옛날 빚을 갚고 또 그 빚을 갚기 위해 새로운 빚을 내는 악순환이 계속되는 거예요. 마치 신용카드 돌려막기 하는 사람처럼 말이죠. 결국 더 이상 돈을 빌려주는 사람이 없어지면 그때부터 빚을 못 갚는 상황이 터지는 겁니다. 더 심각한 건 자국 화폐 가치가 폭락할 때인데요. 많은 나라들이 외화, 특히 달러로 돈을 빌립니다. 왜냐하면 글로벌 채권자들, 그러니까 돈을 빌려주는 외국 투자자들이나 은행들은 달러를 선호하거든요. 달러가 세계에서 가장 안정적이고 믿을 만한 화폐니까요. 문제는 정부는 자국 화폐로 세금을 거두는데 빚은 달러로 갚아야 한다는 거예요. 예를 들어 한국 정부가 달러로 빚을 졌다면 원화로 세금을 걷어서 그걸 달러로 바꿔서 갚아야 하는데, 만약 원화 가치가 떨어지면 같은 액수의 달러를 사는데 훨씬 더 많은 원화가 필요해지죠. 환율이 일 달러에 천 원에서 천오백 원으로 뛰면 똑같은 백만 원을 갚는데 십억 원이 아니라 십오억 원이 필요한 겁니다. 이게 바로 환율 리스크라고 부르는 건데, 자국 화폐가 약해질수록 빚 갚기가 더 힘들어지는 구조예요. 또 다른 큰 원인은 전쟁이나 팬데믹, 그러니까 전염병 대유행 같은 충격적인 사건이 경제를 강타할 때입니다. 베네수엘라가 완벽한 사례죠. 이 나라는 거의 전적으로 석유 수출에 의존했는데 유가가 폭락하면서 정부 수입이 급감했습니다. 석유가 베네수엘라 수출의 거의 구십 퍼센트 이상을 차지했거든요. 그러니까 유가가 반토막 나면 국가 수입도 반토막이 나는 거죠. 거기에 미국을 비롯한 국제사회의 경제 제재, 그러니까 다른 나라들이 베네수엘라와 거래하지 말라고 압박하는 것과 부패한 정치인들의 엉망인 정책웅이 겹치면서 정부는 돈을 마구 찍어내기 시작했습니다. 중앙은행에서 화폐를 계속 발행해서 부족한 예산을 메우려고 한 거예요. 그 결과 물가가 미친 듯이 오르는 초인플레이션, 그러니까 극심한 물가 상승과 빚을 못 갚는 상황이 동시에 터졌죠. 이천십구 년쯤엔 물가가 하루에 몇 퍼센트씩 오를 정도였고 사람들은 휴지보다 돈이 더 싸다는 농담까지 했을 정도였습니다. 그리고 정치적 혼란도 엄청나게 큰 몫을 하는데요. 정부가 계속 바뀌면서 정책이 롤러코스터처럼 오락가락하는 경우가 있거든요. 한 정부는 빚을 내고 다음 정부는 그 빚을 안 갚겠다고 선언하는 식이죠. 에콰도르가 딱 그랬습니다. 이천팔 년 라파엘 코레아 대통령은 국가 부채 일부가 불법적이라고 주장하면서 의도적으로 빚 갚기를 거부했어요. 돈이 없어서가 아니라 그냥 갚기 싫어서 안 갚은 겁니다. 이전 정부가 부패한 방식으로 빌린 돈이니까 자기는 책임이 없다는 논리였죠. 물론 국제 채권자들은 엄청나게 화가 났고 에콰도르는 한동안 국제 금융시장에서 완전히 배제됐습니다. 이런 식으로 국가가 빚을 못 갚는 상황은 단순히 돈이 부족해서만 일어나는 게 아니라 여러 가지 복잡한 이유들이 얽혀서 터지는 거예요.
그럼 실제로 국가가 빚을 못 갚겠다고 선언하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처음엔 별로 극적으로 보이지 않을 수 있어요. 이자 납부 한번 밀리거나 지급을 좀 미뤄달라고 요청하는 정도로 시작하니까요. 하지만 그것만으로도 충분히 강력한 신호가 됩니다. 뭔가 잘못됐다는 신호 말이죠. 이 소식이 퍼지면 신용평가 기관들이 바로 반응하는데요. 신용평가 기관이라는 건 쉽게 말해서 나라나 기업이 빚을 제때 갚을 수 있는지 점수를 매기는 회사들입니다. 유명한 곳으로는 무디스, 스탠더드 앤 푸어스, 피치 같은 곳들이 있죠. 이 기관들이 그 나라의 신용 등급을 확 내려버립니다. 쉽게 말해서 이 정부는 제 돈을 못 갚는다고 세상에 공표하는 거죠. 예를 들어 에이에이에이 등급에서 비 등급으로 떨어진다거나 하는 식인데 이건 마치 개인 신용 등급이 떨어지는 것과 비슷합니다. 등급이 갑자기 여러 단계 떨어지면 투자자들이 패닉에 빠지기 시작합니다. 투자자들은 정부가 자기들한테 돈을 못 갚을까봐 걱정되는 거죠. 그래서 급하게 돈을 빼기 시작하는데 주식, 채권, 화폐, 그 나라와 관련된 모든 자산에서 돈을 뺍니다. 채권이라는 건 쉽게 말해서 정부나 기업이 발행하는 빚증서인데 투자자들은 이걸 사면 나중에 이자를 받을 수 있거든요. 근데 정부가 망할 것 같으면 그 채권이 휴지 조각이 되는 거니까 급하게 팔려고 하는 겁니다. 그리고 모두가 동시에 팔려고 하면 가격이 바닥으로 곤두박질치죠. 서로 경쟁하듯 싼 값에라도 팔아서 빨리 빠져나가려고 하니까요. 마치 불난 극장에서 사람들이 출구로 몰려드는 것과 비슷한 상황이에요. 누가 먼저 나가느냐의 싸움이 되는 거죠. 이렇게 되면 그 나라 화폐 가치가 폭락합니다. 외국인 투자자들이 그 나라 돈을 팔아치우고 달러나 유로 같은 안전한 화폐로 바꾸려고 하니까요. 화폐 가치가 떨어지면 수입품 가격이 미친 듯이 올라가는데요. 석유, 식량, 의약품 같은 필수품들은 대부분 외화, 그러니까 달러나 유로로 사야 하거든요. 근데 이제 같은 양의 달러를 사려면 자국 화폐가 몇 배는 더 필요한 상황이 되는 겁니다. 예를 들어 원래 일 달러가 천 원이었는데 삼천 원이 되면 백 달러짜리 물건을 사는데 십만 원이 아니라 삼십만 원이 필요한 거죠. 그러면서 물건 부족 사태가 터지고 모든 물가가 치솟습니다. 수입업자들은 예전 가격에 물건을 못 가져오니까 아예 수입을 중단하고 그러면 슈퍼마켓이나 주유소에 물건이 동나는 거예요. 이때부터 인플레이션, 그러니까 물가 상승이 본격적으로 시작됩니다. 가격이 매주 오르고 슈퍼마켓 진열대는 텅텅 비고 정전 사태가 일상화되는 거예요. 정부는 외화가 없으니까 석유나 천연가스를 충분히 수입하지 못하고 그러면 발전소가 제대로 돌아가지 않아서 전기가 부족해지는 겁니다. 가격이 계속 오르니까 사람들은 생존하려면 더 많은 돈이 필요한데 어떤 이들은 언제 정부가 국민 계좌를 동결시킬지 몰라 불안해하고 다른 이들은 내 저축이 물가 상승으로 가치가 사라질까봐 두려워하면서 은행으로 몰려가 현금을 찾으려고 합니다. 그런데 은행엔 모두에게 줄 만큼의 현금이 없어요. 은행이라는 게 원래 예금의 일부만 금고에 보관하고 나머지는 대출로 돌리거든요. 그래서 모든 사람이 동시에 돈을 찾으러 오면 줄 돈이 없는 겁니다. 이게 뱅크런, 그러니까 은행 예금 인출 사태죠. 일부 은행들은 계좌를 동결시키고 출금을 지연시키기 시작하고 어떤 은행들은 아예 무너져 버립니다. 한 은행이 무너지면 사람들은 다른 은행도 곧 망할 거라고 패닉에 빠져서 더 많은 돈을 빼내려고 하죠. 한 곳이 무너지면 다음 곳도 무너지는 도미노 현상이 시작되는 겁니다. 이천일 년 아르헨티나가 딱 이런 상황을 겪었는데 사람들이 은행 앞에 텐트를 치고 밤을 새우면서 자기 돈을 찾으려고 할 정도였습니다. 일부 사람들은 은행 창문을 깨고 항의 시위를 벌이기도 했죠. 기업들은 대출을 받을 수 없게 되고 공장들은 문을 닫고 노동자들은 해고되면서 실물 경제 자체가 붕괴하기 시작합니다. 공장이 돌아가려면 원자재를 사야 하는데 그럴 돈이 없고 은행에서 돈을 빌릴 수도 없으니 결국 문을 닫는 거죠. 이 모든 문제가 결국 일반 시민들을 가장 강하게 때리는데요. 직장을 잃고 물가는 하늘 높은 줄 모르고 치솟고 병원에 갈 돈도 없고 먹을 것도 부족해지니까 사람들이 거리로 나와 시위를 하고 폭동이 일어나고 나라 전체가 혼란에 빠지는 겁니다. 정부 청사가 불타고 경찰과 시위대가 충돌하고 약탈과 강도 사건이 급증하면서 치안까지 무너지죠. 그래서 대부분의 국가들은 파산 상태라도 빚을 못 갚겠다는 선언만은 피하려고 온갖 노력을 다하는 거예요. 누가 고소하거나 경찰이 올까봐 그런 게 아니라 단 한 번의 지급 지연만으로도 도미노처럼 경제 전체가 무너지고 신뢰가 산산조각 나기 때문이죠. 그리고 아무도 그 정부를 믿지 않게 되면 수년간 아무도 돈을 빌려주지 않게 됩니다. 그럼 국가가 빚을 못 갚겠다고 선언한 뒤엔 영원히 끝인 걸까요? 그건 아닙니다. 일부 국가들은 회복에 성공했지만 그 과정은 길고 고통스러운 경우가 대부분이에요. 빚을 못 갚는 상황이 터진 이후 대부분의 정부는 정상적인 대출 루트에서 완전히 차단되는데요. 아무도 돈을 빌려주려고 하지 않거든요. 돈 빌려주면 절대 안 갚는 걸로 유명한 친구한테 또 돈 빌려주는 사람은 없잖아요. 똑같은 논리죠. 그래서 보통은 채무 구조조정을 먼저 해야 합니다. 채무 구조조정이라는 건 쉽게 말해서 빚을 다시 협상하는 거예요. 원래 오 년 안에 갚기로 한 빚을 십오 년으로 늘려달라고 요청하거나 심지어 빚의 일부를 아예 탕감해달라고 하는 거죠. 이걸 헤어컷이라고 부르는데 머리를 자르듯이 빚을 잘라낸다는 의미예요. 당연히 채권자들, 그러니까 돈을 빌려준 사람들이나 기관들은 엄청나게 싫어합니다. 자기들이 백억을 빌려줬는데 오십억만 받겠다는 소리니까요.
하지만 그것만으론 충분하지 않아서 결국 추가 자금이 필요한데요. 그래서 등장하는 게 국제통화기금, 줄여서 아이엠에프라는 국제기구입니다. 아이엠에프는 쉽게 말해서 나라들이 모여서 만든 국제구조대 같은 거예요. 어느 나라가 경제 위기에 처하면 긴급 자금을 빌려주는 역할을 하죠. 한국도 천구백구십칠 년에 외환 위기가 터졌을 때 아이엠에프한테 돈을 빌렸었습니다. 또 세계은행이라는 곳도 있는데 이곳은 장기적인 개발 프로젝트나 인프라 건설에 자금을 대주는 기관이에요. 도로 짓고 학교 세우고 병원 만드는 데 필요한 돈을 빌려주는 거죠. 그리고 파리클럽이란 게 있는데 이건 선진국 정부들이 모여서 만든 비공식 그룹입니다. 빚진 나라가 힘들면 상환 기간을 늘려주거나 빚을 재조정해주는 협상을 하는 곳이죠. 이런 조직들이 상황이 나빠지면 개입하는데요. 하지만 이 도움은 절대 공짜가 아닙니다. 보통 긴축이라고 불리는 엄격한 조건들이 따라붙거든요. 긴축은 영어로 austerity라고 하는데 쉽게 말해서 허리띠를 졸라매라는 뜻입니다. 정부가 세금을 올리고 지출을 줄이거나 국영자산을 팔라는 요구를 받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공항, 석유회사, 전기회사, 수도회사 같은 걸 민간 기업에 팔아서 돈을 마련하라는 겁니다. 아이엠에프나 세계은행이 우리가 돈을 빌려줄 테니 당신네 나라는 이렇게 저렇게 해라고 조건을 다는 거죠. 공무원 수를 줄이고 연금을 삭감하고 복지 예산을 줄이고 공기업을 민영화하라는 식이에요. 그리고 국민들은 이걸 거의 항상 혐오합니다. 나라의 자존심과 주권을 팔아넘기는 것 같고 현대판 식민지화처럼 느껴지니까요. 게다가 공무원들이 일자리를 잃고 가난한 사람들을 위한 보조금이 사라지고 물가는 더 오르죠. 서민들 입장에선 이미 힘든데 더 힘들어지는 상황인 거예요. 그리고 이건 단순히 돈 문제만이 아니라 신뢰의 문제이기도 한데요. 채무 구조조정을 했다고 해도 투자자들을 다시 끌어들이는 데는 수년이 걸립니다. 국가는 자신이 다시 안정적이라는 걸 증명해야 하죠. 예산을 제대로 관리할 수 있고 두 번 다시 빚을 못 갚는 상황을 만들지 않을 거라는 걸 보여줘야 하는 겁니다. 말 그대로 빚쟁이 친구가 나 이번엔 진짜 변했어. 다시는 안 그럴게 라고 증명하려고 애쓰는 것과 똑같아요. 몇 년 동안 성실하게 빚을 갚고 정부 재정을 투명하게 운영하고 개혁을 실천해야만 다시 신용을 회복할 수 있는 겁니다. 그래도 일부 국가들은 실제로 해냈습니다. 아르헨티나는 지난 이백 년 동안 무려 아홉 번이나 빚을 못 갚는 상황을 겪었는데도 계속해서 다시 돈을 빌리는 방법을 찾아냈고, 그리스는 이천십 년대 초반에 엄청난 위기를 겪은 뒤 수년간의 고통스러운 개혁 끝에 천천히 회복했으며, 스리랑카는 이천이십이 년에 빚을 못 갚겠다고 선언한 이후 아이엠에프와 합의하면서 회복을 시작했죠.
사실 현대에서 가장 성공적인 회복 사례 중 하나는 우루과이입니다. 이천이 년 우루과이는 이웃나라 아르헨티나의 경제 위기 여파로 대규모 뱅크런을 겪으면서 빚을 못 갚는 상황 직전까지 갔었는데요. 당시 우루과이 은행들이 아르헨티나에 많은 투자를 했었거든요. 그래서 아르헨티나가 무너지니까 우루과이 은행들도 연쇄적으로 흔들린 겁니다. 국민들은 패닉에 빠져서 은행으로 달려갔고 화폐 가치는 폭락했죠. 하지만 우루과이 정부는 아이엠에프의 긴급 지원과 미국의 긴급 대출을 받았고 대대적인 채무 구조조정과 금융 시스템 개혁을 단행했습니다. 은행 감독을 강화하고 재정 규율을 엄격하게 지키고 부패를 척결하는 데 집중했죠. 그 결과 우루과이는 약 오 년에서 칠 년 만에 완전히 회복했고 이후 칠레 다음으로 신용도가 높은 남미 국가가 됐으며 일 인당 소득도 가장 큰 나라 중 하나로 떠올랐어요. 정말 드문 성공 사례죠. 하지만 이런 회복이 가능하려면 정치적 안정, 국민의 인내, 강력한 개혁 의지, 그리고 국제사회의 지원이 모두 맞아떨어져야 합니다. 쉽게 말해서 운도 따라줘야 한다는 거죠. 그럼 여기서 궁금증이 하나 생기는데요. 가난한 나라들이 빚을 못 갚는 상황에 빠질 수 있다면 부자 나라도 파산할 수 있을까요? 미국이나 일본 같은 선진국도 망할 수 있을까요? 아까 말했듯이 대부분의 글로벌 채권자들은 달러로 돈을 빌려줍니다. 달러가 세계 기축통화, 그러니까 국제거래에서 가장 많이 쓰이는 화폐니까요. 그런데 기술적으로 보면 미국은 자기 나라 화폐인 달러로 빚을 지는 거잖아요. 그 말은 이론상 미국은 언제든지 달러를 더 찍어서 빚을 갚을 수 있다는 뜻입니다. 미국 중앙은행인 연방준비제도, 줄여서 연준만이 달러를 합법적으로 발행할 수 있으니까요. 네, 이게 미국이 가진 독특한 특권이에요. 다른 나라들은 절대 누릴 수 없는 혜택이죠. 아르헨티나가 달러로 빚을 졌으면 달러를 구해야 갚을 수 있는데 미국은 그냥 찍어내면 되니까요. 그런데 돈을 너무 많이 찍으면 그 자체로 문제가 생기는데요. 너무 많이 찍으면 인플레이션, 그러니까 물가 상승이 발생합니다. 돈이 많아지면 돈의 가치가 떨어지는 거죠. 예를 들어서 시장에 돈이 두 배로 늘어나면 물건 가격도 두 배로 오르는 식이에요. 그리고 달러가 수요에 비해 너무 많이 풀리면 달러의 가치가 급락할 수 있고 이것도 위험하거든요. 다른 나라들이 아, 미국이 돈을 막 찍어내네? 그럼 달러 가치가 떨어질 거야 라고 판단해서 달러를 팔고 유로나 위안화로 갈아타기 시작하면 달러가 기축통화로서의 지위를 잃을 수도 있는 겁니다. 그래서 미국도 함부로 돈을 찍을 수는 없어요.
실제로 미국도 빚을 못 갚을 뻔한 위기 직전까지 간 적이 있는데 정치적인 이유 때문이었습니다. 이천십일 년과 이천이십삼 년에 정부가 거의 빚을 못 갚을 상황까지 갔는데요. 정치인들이 부채 한도를 올리는 문제로 싸우고 있었거든요. 부채 한도라는 건 쉽게 말해서 정부가 빌릴 수 있는 빚의 상한선을 법으로 정해놓은 겁니다. 예를 들어 한도가 삼십일조 달러면 그 이상은 못 빌리는 거죠. 이건 원래 정부가 빚을 무한정 늘리지 못하게 견제하려는 목적으로 만든 제도인데요. 문제는 미국 의회가 여당과 야당으로 나뉘어서 서로 싸우다 보면 이 한도를 올리는데 합의를 못하는 상황이 벌어지는 겁니다. 그러면 정부가 새로운 빚을 못 내게 되고 기존 빚의 이자도 못 갚게 되죠. 웃긴 건 미국이 결국엔 항상 한도를 올려서 위기를 넘긴다는 겁니다. 지난 수십 년 동안 한도를 거의 백 번 가까이 올렸거든요. 그러니까 실질적으로는 의미 없는 제도인데 정치적으로 싸움의 빌미가 되는 거예요. 그런데 빚을 못 갚을 거라는 위험만으로도 시장이 크게 흔들렸고 미국의 신용등급이 내려갔어요. 이천십일 년에 신용평가사 스탠더드 앤 푸어스가 부채 한도 위기 직후 미국을 에이에이에이 등급, 그러니까 최고 등급에서 에이에이 등급으로 한 단계 강등시켰죠. 이건 미국 역사상 처음 있는 일이었습니다. 이유는 미국 정치가 너무 불안정해 보이고 부채를 어떻게 관리할 건지 명확한 계획이 없다는 거였어요. 그리고 이천이십삼 년에도 피치라는 또 다른 평가사가 미국을 에이에이로 강등시켰는데 정치인들이 또 마지막 순간까지 기다렸다가 극적으로 합의했기 때문이에요. 등급이 떨어지면 투자자들의 신뢰가 흔들리고 미국이 돈을 빌릴 때 더 높은 이자를 줘야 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미국이 실제로 빚을 못 갚은 적은 없지만 못 갚을 뻔했다는 사실만으로도 평판에 타격을 입은 겁니다. 일본도 아주 특이한 케이스인데요. 세계에서 가장 높은 부채 비율을 가지고 있어요. 지디피, 그러니까 국내 총생산 대비 이백오십 퍼센트가 넘습니다. 쉽게 말해서 일본이 일 년 동안 벌어들이는 돈의 이 점 오 배를 빚으로 지고 있다는 뜻이에요. 엄청난 수준이죠. 그런데도 일본은 빚을 못 갚는 상황에 빠지지 않았습니다. 왜일까요? 일본 부채의 대부분은 일본 은행, 그러니까 일본 중앙은행이나 일본 국민들, 일본 금융기관들이 소유하고 있거든요. 외국인이 가진 비중은 십 퍼센트도 안 됩니다. 그래서 외국에 못 갚을 위험이 거의 없는 거예요. 일본 정부가 일본 국민한테 진 빚인 셈이니까요. 게다가 일본의 인플레이션은 수십 년 동안 낮게 유지됐고 경제도 비교적 안정적이고요. 일본 은행이 필요하면 국채, 그러니까 정부가 발행한 빚 증서를 사들여서 정부를 지원하는 구조도 작동하고 있습니다. 물론 이게 영원히 지속 가능한지는 논란이 있지만 적어도 지금까지는 문제가 없었던 거죠.
그러니까 부자 나라도 빚을 못 갚을 위험에서 완전히 자유롭진 않습니다. 다만 보통 정치적 혼란이나 신뢰 붕괴 때문에 발생하는 경우가 많죠. 가난한 나라는 돈이 진짜 없어서 못 갚는 거지만 부자 나라는 돈이 있는데도 정치인들이 싸우느라 못 갚는 상황이 벌어질 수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부자 나라가 한번 흔들리면 그 파장은 전 세계로 퍼져나갑니다. 미국이 빚을 못 갚으면 전 세계 금융 시스템이 마비될 수도 있거든요. 달러가 기축통화니까 모든 나라가 타격을 받는 거죠. 결론적으로 말하자면 국가는 개인이나 기업처럼 파산할 수 없습니다. 법원도 없고 압류도 없고 국기는 여전히 펄럭이죠. 하지만 국가가 빚을 못 갚겠다고 선언하면 그 영향은 그만큼 고통스럽거나 심지어 더 심할 수 있어요. 이건 돈이 바닥났다는 얘기가 아니라 신뢰가 무너졌다는 뜻입니다. 사람들이 정부가 빚을 갚을 능력에 대한 믿음을 잃는 순간 투자자들은 도망가고 화폐는 추락하고 수입품 가격은 폭등하며 인플레이션이 터지고 은행이 무너지고 일자리가 사라지죠. 그리고 가장 큰 고통은 평범한 사람들이 받습니다. 부자들은 미리 돈을 해외로 빼돌리거나 외화로 바꿔놓지만 월급쟁이들은 그럴 여유가 없거든요. 통장에 있던 돈의 가치가 하루아침에 반토막 나고 물가는 미친 듯이 오르고 직장마저 잃으면 정말 생존의 문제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대부분의 정부는 빚을 못 갚는 상황을 극도로 두려워하는 거예요. 누가 소송을 걸어서가 아니라 신뢰를 지키기 위해서입니다. 그 신뢰가 깨지는 순간 다른 모든 것도 함께 무너지거든요. 경제라는 게 결국은 신뢰를 기반으로 돌아가는 시스템이니까요. 내가 은행에 돈을 맡기는 건 은행을 믿기 때문이고 내가 정부가 발행한 화폐를 쓰는 건 그 화폐를 믿기 때문이에요. 그 믿음이 사라지면 시스템 전체가 작동을 멈추는 겁니다. 역사를 보면 많은 나라들이 이런 위기를 겪었고 어떤 나라는 회복했지만 어떤 나라는 수십 년째 헤어나오지 못하고 있습니다. 핵심은 위기가 오기 전에 예방하는 게 가장 중요하다는 거예요. 빚을 적정 수준으로 관리하고 경제 구조를 다각화하고 투명하고 효율적인 정부를 만드는 것. 이게 국가 파산을 막는 가장 확실한 방법입니다.